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팔월 구일입니다. 아, 일정 체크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디앤디 플랫폼 리츠 예, 공모청약이 마감이 됐습니다. 어, 일 점 육조 정도 몰렸다고 하고요. 경쟁률은 삼십육 점 사 대 일. 저는 리츠 투자 뭐 균등도 없고 그래서 요건 딱히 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뭐, 어, 최근에 예, 국내 상장한 리츠 중에서 세 번째로 많은 증거금을 확보했다고 하고 분위기가 나쁘지는 않은 것 같네요. 요거 상장하는 날 뭐 단타를 노려보든지 공모를 안 했으니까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롯데렌탈하고 브레인즈 컴퍼니, 그 다음에 아주스틸까지 공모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 어, 롯데렌탈은 기관 경쟁률이 이백십팔, 예. 그리고 브레인즈 컴퍼니는 천사백이십구, 아주스틸은 천칠백칠십칠. 뭐 물론 경쟁률만 가지고 얘기하긴 그렇고 롯데렌탈은 규모가 크니까, 아, 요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롯데렌탈은 첫날 십 대 일 정도 나왔고 증거금은 일 점 삼조 정도, 균등 정도 해볼까 생각하고 있는데, 아, 살짝 그 생각보다, 예, 시장의 생각보다는 경쟁률이 조금 낮고, 예, 분산돼서 그런 것도 있겠죠. 수혜 측도 조금 경쟁률이 낮아서 균등 정도 잠깐 해볼까 싶고요. 그 다음에 아주스틸은 네, 음, 팔십 점 팔칠 대 일이고 증거금이 일조 정도, 예, 모였다고 합니다. 첫날이니까. 음, 그래서 이것도 당연히 균등은 당연히 할 거고, 비례를 어디로 할 거냐가 지금 조금 고민 중인데, 사실 브레인즈 컴퍼니가 좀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게 물량이 너무 작아요. 예. 여기는 구십이 점 육육 대 일, 거의 백 대 일, 첫날인데 백 대 일 정도 나왔고, 그냥 모집 증거금이 이제 천칠백삼십칠억 정도 들어왔다고 하니까 뭐, 예, 규모가 작으니까 이제 경쟁률이 높았겠죠. 이런 상황이라 세 개 중에 셋 다 일단 균등은 좀, 음, 진행을 할 생각인데, 균등은 할 생각인데 비례를 어느 쪽에다가 돈을 좀 넣을까, 그게 지금 고민입니다. 나눠서 넣으면은 얼마씩 못 받을 것 같고 <laughs> 예, 일단 고민을 좀 해보고, 어쨌든 내일까지 요 세 개가 마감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재용 부회장이 가석방이, 예, 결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십삼 일 날 풀려난다고 합니다. 이거는 시장에서 어느 정도 예상을 좀 했던 부분이 아닐까 싶고, 어, 내일, 그래서 이게 장 끝나고 시간 외에도 끝난 다음에 나온 뉴스라 내일 슈팅이 장 초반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한번 쫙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음, 뭐 재료 소멸이라고 확 떨어질 수도 있겠으나 그래도 어, 조금 시장에서 가석방으로 귀결이 되는 느낌이었어도 어쨌든 어느 정도는 이제 호재니까 조금 그래도 장 초반에 슈팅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저는 참가를 이번엔 못했고요, 이거. 예. 그냥 내일 슈팅 나오는 거 잠깐 지켜만 볼까 싶습니다. 예. 시장에서 어, 얘기하던 대로 조금 흘러갔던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오늘 바이젠셀 수요예측 마감이 있었고요. 결과가 내일이나 모레나 나오겠죠. 결과 보고 어, 공모를 또 어떻게 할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HK이노엔, 예, 드디어 상장을 했습니다. 예, 저는 요거 균등 배정 받아가지고, 예, 시초가에, 시초가에, 예, 여기다 받았죠. 예, 시초가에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 뭐 칠만 팔천구백 원까지 갔었는데 다시 시초가 근처까지 내려왔네요. 어, 그래도 장중에 좀, 예, 장 초반에, 예, 좀 슈팅이 나와줬어요. 아쉽긴 합니다. <laughs> 시초가에 팔아갖고. 카카오뱅크도 그렇고, 예, 뭐 워낙 소량 받았으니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에이치케이 이노엔을 들고 있는 한국콜마를, 어, 일정 매매를 했었잖아요. 시-, 저 상장이 다가와서. 그래서 이제 상장 전 거래일에 지난 금요일날 이제 매도를 했는데, 오늘 뭐 오전에 슈팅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어, 생각보다 너무 안 움직이더라고요, 한국콜마가. 예. 그래서 어쨌든 에이치케이 이노엔은 상장이 했으니까, 어, 관련 종목들은 이제 다 끝난 거죠. 일정 매매는. 요거는 이제 곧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교육부에서 이제 전면 등교 관련해서, 어, 얘기가 있었는데, 사 단계 돼도 일부 등교한다고 그 전부터 얘기가 계속 있었던 거기 때문에, 예, 시장의 기대치는 크지 않았습니다. 그냥 참고만, 어, 하면 된, 됐던 거였고, 만약에 이제 저 사 단계니까 다 등교 안 한다 이랬으면 뭐 난리 났겠지만, 그렇게 예측을 안 했기 때문에 큰 움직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실적 발표 예정 기업 중에서 씨제이제일제당 괜찮을 거라고, 어, 얘기가 좀 있었는데, 어, 뭐 분기 최대 실적 나왔는데 그냥 시장에서, 어, 컨센서스 정도 나왔던 것 같고요. 그래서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저는 뭐 특별히 하진 않았습니다. 이런 움직임을 보였고요. 자, 그리고, 어, 팔월 십일 날 원래 비트코인 이티에프 에스이씨에서 승인 여부를 결정하는 걸로 이제 미루고 미루고 미뤄가지고 팔월 십일까지 왔었잖아요. 근데 이게 아무리 찾아도 팔월 십일 날 그 이제 발키리에서 어, 저 비트코인 이티에프 요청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팔월 십일 날 뭘 하겠다 이런 얘기가 지금 안 뜨거든요. 안 뜨는데 어쨌든 음, 발키리에서 그때 요청한 것에 대한 승인 여부를 결정을 하긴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내일 밤이 될지, 예, 조금 더 지켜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지금, 예, 지속적으로, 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지금, 어, 우리나라 뭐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미국 계열사 글로벌엑스도 신청서 제출했고, 그래서 최근에 미국 자산운용사들이 연이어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열 개 운용사가 신청했고, 그 처음에 신청한 발키리의 신청서를 이제 에스이씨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가 팔월 십일 날 결정하는 걸로 얘기가 됐었는데, 팔월 십일 얘기가 지금 안 나오고는 있거든요. 음, 좀 지켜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부정적인 입장을 계속 보이고 있고, 근데 어쨌든 발키리 거든 누구든 한번 이티에프 누구 승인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어, 거의 대부분의 자산운용사들 거를 승인해줄 수밖에 없잖아요. 예, 누구 건 승인해주고 누구 건 승인 안 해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게 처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계속 이제 문을 두드리다 보면 언젠가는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게 언제냐의 문제인 거죠. 일단 팔월 십일 이슈는, 어, 좀 지켜보겠습니다. 요거는. 네, 지켜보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음, 가격이, 비트코인 가격 자체가, 어, 조금 올라와 있는 상태잖아요. 지금 뭐 오천이백육십일만 원, 예, 까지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뭐 이 의미가 있겠습니까만 일 파, 이 파, 삼 파, <laughs> 삼 파에, 예, 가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 어쨌든 비트코인 가격도 좀 올라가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음, 두나무 들고 있는 창투사라든지 뭐 빗썸을 가지고 있는 비덴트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조금 움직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음, 우리나라도, 어, 저 비트코인이나 이런 펀드 만들 수 있는 법안을 지금, 예, 얘기 중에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에이티넘이 많이 갔네요. 예. 근데 워낙 그 중간에 물려있는 물량들이 있어가지고, 어, 잘 힘있게 못 가는 것 같긴 합니다. 오늘 또 비트코인이 밤에 좀 올라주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팔월 십일 이티에프 승인 여부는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음, 내일 드디어 크래프톤 상장을 합니다. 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지금 희망공모밴드 상단으로 확정이 됐죠. 사십구만 팔천 원. 시초가가 얼마가 될지, 예. 공모가 만약 만에 하나 공모가 밑으로 많이 떨어지면 한번 단타를 해볼까? 예, 그런 생각도 지금 하고 있고요. <laughs> 어, 일단 네, 크래프톤과 관련된 종목들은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건 내일 상장이니까 음, 그런 상황이 됐고요. 드디어 상장하네요, 크래프톤. 네.
다음 내일 실적 발표 예정 기업 중에서는 딱히, 예, 볼만한 기업이 없어서, 아, 내일 건 패스한다고 말씀드렸고, 수요일 날, 아, 실적 발표 기업들이 쭉 있는데 얘네들 중에서도 딱히 괜찮은 기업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일도 종가 베팅은 안 할 겁니다. 실적 발표 괜찮은 게 없었어요. 예, 없어서, 어, 딱히 내일도 실적 발표 관련된 일정 매매는 안 할 거고, 자, 그래서 내일 일정 말씀드렸고, 자, 그리고 새로 이제 추가된 일정은 다 실적 발표고요. 자, 구월 달에, 다음 달에, 어, 외교장관께서 방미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을 방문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정상회담 가능성 얘기도 지금 다음 달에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신규 일정으로 일단 추가를 했어요. 네, 아직 정해지지 않은, 네, 미정 일정이라 여기다 일단 놔뒀습니다. 일단 외교부 장관께서 내달 미국, 미국 방문 가능성이 있고, 구월 이십일일 날 유엔 총회가 있는데 대통령께서 대면 참석을 지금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천십팔 년에 유엔 총회 다음에, 예, 트럼프 대통령하고 정상회담 진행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 만약에 유엔 총회 가시면 바이든 대통령하고 정상회담 하지 않을까? 어, 요런 지금 이슈가 있거든요. 그래서 외교부 장관께서 이제 미국 방문 가능한, 어, 방문을 하신다면 아무래도 이제 대북 관련해서 얘기가 좀 나올 것 같고, 어, 방미를 추진한다고 하고, 단독 뉴스라서 일단 좀 더 살펴보긴 해야 됩니다만, 음, 남북 통신 연락선 복원을 계기로 북한과의 대화 모멘텀을 마련하기 위해, 예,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의 전폭적인 지지를 호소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된다. 뭐 이런 얘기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최근에, 에, 대북 관련해서, 음, 제가 구월이라서 여기다가, 예, 해놨습니다. 대북 관련해서 종목들이 좀 가긴 갔습니다. 예, 통신 연락선 그것 때문에, 저 연락하는 것 때문에. 자, 그런데 지금, 음, 한미연합훈련, 예, 그 이슈 때문에 조금, 어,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미연합훈련이 이제 지난 다음에 지금 뭐, 어, 한미연합훈련 끝난 다음에 북한에서 어떻게 뭐 또 얘기가 나오는지 그런 것들 잠깐 살펴보고, 좋은 시나리오는 이번엔 못 잡았으니까 조금 뭐 한미연합훈련 끝나고 나서 조금 밀려주는 거죠. 그러면 그때 잡아서, 어, 방미나 이런 거 나왔을 때 또 슈팅 나오면 팔고, 그게 제일 좋은 그림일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변수가 조금 남아있어서 요거는 어쨌든 구월이니까 아직 확정된 건 아니니까, 어, 한미훈련 끝나고 나서 분위기 봐, 봐, 봐서 그때부터 조금씩 매집하든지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일단, 예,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나서는 뭐 다 신규 공모나 이런 부분들이고요. 기존 일정들을 그러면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토요일 날 블레스 언리시드가 출시가 됐죠. 어, 그래서 네오위즈 블레스 언리시드가 출시가 됐는데, 그 게임 플랫폼 스팀, 예, 거기 동접 칠만 명 돌파했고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나 봐요. 그래서 흥행 신고식을 마쳤다 이런 얘기도 있고, 아 참. 그래서 주말 글로벌 동시 접속자 수 구 위를 기록했고, 구 일 현재 판매 순위는 인기 신제품 일 위, 예, 엠엠오알피지 카테고리 판매 일 위에 올랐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됐거든요. 어, 그래서 네오위즈가, 예, 오늘 상한가를 갔다가 왔어요. 음, 장, 저, 종가는 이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제가 <laughs> 지난 금요일날 매도를 하고 모르는 거니까 어떻게 될지. 오딘 때도 그랬죠. 오딘 때도 그러니까 일정이 나오면 그 일정 전날 보통 매도를 하는데, 게임주 같은 경우는 출시가 되고 나서 약간 좀 분위기 좋으면 더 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 금요일날 이 저 일정매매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출시되고 나서 더 가는 것일 수 있지만 그거는 이제 어 저는 안 하겠다. 왜냐면 알 수 없으니까. 어 뭐 출시했는데 별 볼 일 없을 수도 있고, 어 오딘은 어 아주 좋았으니까 쫙 갔고, 뭐 얘, 얘는 알 수 없다. 블레스 언리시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게임을 잘 모르니까 <laughs> 어, 게임을 잘 아시는 분이 홀딩을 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우리가 알 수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저는 원래, 예, 급등 전날 매도하는 거 전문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금요일날 매도했더니 조금 아쉽죠. 이렇게 모아갔는데 매도를 이렇게 나눠서 했고, 임박해서 좀 슈팅이 나올 줄 알았는데 슈팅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생각보다 사람들이 이 게임에 대해서 평가가 그렇게 나쁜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출시한 당일날, 예, 이렇게 급등을 할 줄은 몰랐네요. 예. 그렇게 되면 또 이, 저 뭐죠? 어, 우리 또 하나 있잖아요. 코노스바 모바일. 예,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예, <laughs> 제가 봐. 이런 대작하고는 조금, 음, 차이가 있지 않을까. 오딘이나 뭐 이런 것들하고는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코노스바 모바일을, 아, 그러면 얘도 출신날 대박 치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로 갔다가 좀, 예, 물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데, 예. 코노스바 모바일은 이렇게까지는 기대를 안 하는 것 같은데, 예, 한번 봐야 되겠네요. 예.
자, 그래서 예, 네오위즈 블레스 언리시드 출시를 앞두고 매도해서 보기 좋게 상한가를 놓치고야 말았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예, 디앤디 플랫폼 리츠는 에스케이 디앤디가 당연히 이제 예, 보유하고 있는데, 어, 글쎄요, 이거 좀 해볼 걸 그랬나봐요. 예. 리츠라서 조금 음, 선입견이 좀 있어서 그랬는지, 어쨌든 뭐 에스케이 디앤디가 에스케이 디앤디 플랫폼 리츠 때문에 쫙 갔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영향이 있었을 거니까, 예, 상장 할 때까지 조금 한번 좀 볼까? 예, 눌림을 좀 주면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생각보다 요게 이제, 예, 공모도 잘 됐고 해서, 아, 저, 예, 공모 결과도 나쁘지 않고 해서 이십칠일날 상장이니까 디엔, 에스케이 디앤디도 한번 눌림목을 주면 접근해볼까 싶습니다. 예, 호, 어, 씨제이제일제당 말씀드렸고, 이재용 부회장 말씀드렸고, 전면 등교도 말씀드렸고, 자, 바이젠셀, 예, 수혜 측이 오늘 마감이 됐죠. 그래서 결과가 곧 나올 거고, 공모가 십이, 십삼일 날 진행이 되는데, 보령제약이 이 한국콜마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예, 한국콜마도 에이치케이이노엔 상장 앞두고 전혀 힘을 못 썼고, 이 보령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오히려 에이치케이이노엔은 그래도, 어, 유명한 회사고 좀 규모가 큰데, 바이젠셀은 연, 연구회사이기 때문에 회사의 실체가 그렇게 좀 뚜렷하지 않다. 예, 그래서 음, 물론 뭐 이제 바이오니까 그런 기대도 좀 있겠지만, 보령제약이 요때 잠깐 뭐 기대감으로 좀 갔던 것 같고, 글쎄요, 상장할 때까지 이거를 보기가 또 하락 추세라 느낌이 한국콜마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예. 큰 재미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 정말 이렇게, 어, 싸게 이렇게 쭉 밀려준다면, 예, 잠깐 반등 노리고 들어가는 정도? 예, 지켜봐야 되겠네. 에이치케이이노엔은 끝났고, 롯데렌탈, 아주스틸, 브레인즈 컴퍼니가 내일까지 공모고요. 크래프톤 상장도 말씀드렸고, 자, 갤럭시 언팩 있죠. 갤럭시 언팩이 십일 일입니다. 그래서 요 십일 일 날 오전에 슈팅 나올 때까지 보유하고 있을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파트론을 지금 보유하고 있거든요. 예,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지금 수익권에 있습니다. 근데 파인테크닉스 이런 애들을 잡았어야 된다. <laughs> 옵트론텍도 그렇고, 예. 얘네들이 더 잘 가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예, 이제 다 왔으니까 이제 뭐 요걸로 그냥 만족하고, 약간 바닥권이라서 좀 잡, 잡은 것도 없잖아 있는데, 십, 십일 일 내일 보고 내일 모레 요날 털면 되겠죠. 예. 얼마나 줄지 밑으로 확 밀리는 거 아니겠죠? <laughs> 아, 한 십 퍼센트? 너무 욕심부리나요? <laughs> 됐고, 그 다음에 원티드랩, 네, 팔월 십일일 날 상장합니다. 에이티넘 인베스트는 오늘 저 비트코인 랠리 때문에 조금 간 것 같고요. 원티드랩을 간접적으로 보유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렇게 갈까 싶긴 한데, 네, 얘가 에이티넘 성장투자조합이라는 피이에프 통해서 팔, 한 구 퍼센트, 예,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티넘, 네, 원티드랩이 내일 모레 상장이잖아요. 이게 시장에서 전혀 관심을 원티드랩과 관련해서 좀 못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엔피씨는 이 자회사가 있어요. 예, 엔피씨의 자회사 그 엔코어 벤처스라고, 얘도 이제 원티드랩을 보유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홈페이지 가보니까. 지분은 전혀 알 수 없고요. 얘는 이제 맥스트 보유해서 이제 최근에 좀 갔었는데, 토스도 포트폴리오에 있는 것 같아요. 그 엔코어 벤처스가 원티드랩도 있는 것 같고. 네, 여기가 이제 엔피씨의 자회사 엔코어 벤처스입니다. 투자회사인데요. 어, 여기 보면은 포트폴리오에 원티드랩 있고, 네, 토스도 있습니다. 최근에 맥스트는 이제 exit를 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엔피씨도 어찌 보면 원티드랩과 관련된 종목이긴 한데, 음, 뭐 지분 들고 있는 투자사들이 별로 크게 주목을 못 받는 상황인 거는 같습니다. 예. 이건 원티드랩 때문에 간 게 아니잖아요. 맥스트 조금 보유하고 있는 것 때문에 간 건데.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이일 날은 플래티어라는 기업이 상장하고요. 십칠일 날 한컴 라이프케어 상장하죠. 아, 이 한글과 컴퓨터 한 번, 한 번 더 먹을 수 있었는데, 한 번, 두 번 정도 했습니다. 한컴 라이프케어. 수요예측 결과 조금 안 좋은 것 같긴 하던데, 예, 어쨌든 십칠일 날 상장하고, 이걸 한 번 더 하기에는 조금, 그죠? 예, 진짜 짧게 막 하루 이틀 보유하고 가는 그런 정도 아니면, 근데 한컴 라이프케어가 공모가 그렇게 막 이게, 어, 저 흥행을 막 했다고 보기엔 좀 어려워서, 예. 아, 한 번, 한 번 더 할까 말까 망설였는데 결국 이 슈팅을 놓쳐서 조금 아깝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디피씨도 조금 들고 있고, 아죠. 스틱 인베스트먼트 조금 들고 있고, 딥노이드 팔월 십칠일 상장하고요. 자, 팔월 십구일 날 테슬라 데이죠. 테슬라 에이아이 데이. 이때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어, 조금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네, 모트렉스를 십구 일이죠. 아, 이거 조정을 이번 주에 안 주면 못 잡을 것 같고, 에이디칩스, 텔레칩스, <laughs> 대성엘텍은 제가 그냥 개인적인 선호도 때문에 넣어놓은 거고요. 이게 자율주행과 관련이 있긴 한데 테슬라 에이아이데이 때문에 움직일 것 같진 않습니다. 그냥 제가 그냥 해놓은 거고요. 에이디칩스나 텔레칩스를 한번 잡아볼까 싶은데, 오트렉스는 기세는 얘가 더 좋긴 하죠. 예. 좀 더 봐야 되겠습니다. 내일이나 이번 주 초반에 어쨌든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자, 팔월 십구일 코노스바 모바일 <laughs> 넥슨지티가 지금 많이 꺾였죠. 예, 이런 상태에서 들어가기 조금 부담되긴 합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진 하이솔루스 아이피오 시작되는데, 아, 일진다이아가 생각보다 계속 가네요. 아, 이때 기회를 제가 이게 휴가 가느라고 기회를 좀 놓쳤는지, 아, 이거 놓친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이만큼이나 올라갔으니까 한번 더 눌러주는지 좀 지켜보겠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은 마블 퓨처 레볼루션 출시. 예. 아, 이거 재밌어 보이는 것 같은데 광고 나오는 거 보니까 아닌가요? <laughs> 넷마블 한번 해볼까 싶은데 요새는 너무 일찍 잡는 게 좀 부담이 돼서, 근데 약간 바닥권에 있으면은 일찍 잡아도 될 거는 같습니다만, 네, 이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육일 금통위 아마 어, 인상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들 지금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음, 금융주들이 최근 흐름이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눌림목을 주면 요거 조금 잡아가야 될 것 같아요. 삼성생명이 밀렸다가 지금 옆으로 좀 기고 있죠. 요거는 금리 인상 이제 거의 이제 시장에서 금리 인상 될 것 같다, 된다 쪽이 뭐 굉장히 우세한 상황이라, 그러니까 아주 팽팽한 상황이면, 양측이 팽팽한 상황이면, 된다 안 된다가 팽팽한 상황이면 당일날 한쪽으로 딱 결정됐을 때 한쪽으로 슈팅이 쫙 나오는데, 한쪽으로 좀 기운 상황, 그러니까 이건 거의 될 거야 이런 상황이면 보통 당일날 그 재료 소멸로 빠지거든요. 지금은 약간 기울어 있는 상황이라 당일보다는 그 전날 정도에 정리하는 그런 흐름으로 가면 어떨까 싶고, 이십육일이니까 어, 다음 주 요 후반 정도에 한번 조금씩 잡아갈까 싶습니다. 예.
자, 블레스 언리시드, 요거는 굉장히 큰 대작이죠. 지금 바닥권이라서 엔씨소프트도 조금 사볼까? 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있어요. 자, 씨씨티비 법안 아직 안 나왔죠? 네, 제가 확인 못했는데 지금 평단가 근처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모았는데 지난 목요일날, 지난주 목요일날 일부 정리하고 평단가 근처에서 나머지 들고 있는데 약간 수익권이네요. 네, 이거는 기대감으로라도 조금은 좀 가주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모양새가 좀 썩 좋진 않습니다. 네. 암호화폐 관련해서 말씀드렸고, 외교장관 말씀드렸고, 어, 카카오페이, 예, 증권신고서를 수정해야 돼서 이게 일정이 변경됐고요. 옵티맥이 지금 어, 예심 청구를 했는데 아직 승인이 안 난 것 같고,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지금 청구를 한 상태, 넷마블 네오도 청구를 한 상태고, 에스엠상선도 지금 청구한 상태, 차백신 연구소는 지금 승인이 났습니다. 조만간 아이피오 일정이 나올 것 같고요. 차바이오텍, 이건 아이피오 일정이 좀 나오기 전에 조금씩 선취매를 좀 해갈까 싶기도 하고, 현대중공업도 이제 승인이 났습니다. 예, 조만간 이제 일정이 나올 텐데, 어, 대우조선해양이 계속 이 우하향하는 그림이라 이 들어가기 너무 <laughs> 부담되네요. 예. 그러니까 지분을 들고 있는 종목의 개별적인 이슈나 그 업종의 이슈나 이런 것들을 감안해야 돼서, 예를 들어서 뭐 현대중공업이 상장을 하는데 대박을 칠 것 같지만 현대중공업을 백 퍼센트 들고 있는 대우조선해양의 이 저 조선업종 자체가 굉장히 안 좋다. 그러면 사실 이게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 예. 뭐 예를 들어서 드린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팔월 구일날 이슈가 굉장히 많았는데 요거 이제 오늘 지나면서 다 정리하고, 예, 공모를 내일 좀 적극적으로 해봐야 되겠네요. 자, 팔월 구일 아, 일정 매매 관련한 아, 일정들 확인해 봤습니다. 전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